전국 각지에서 산불 피해 주민들을 위한 도움의 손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어려울 때마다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지원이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은데요. 당장 집을 잃은 주민들에 대한 지원책도 추진되고 있습니다. 박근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시멘트 벽면이 검게 그을리고 지붕은 무너졌습니다. 그나마 남아있는 건물도 이미 제 기능을 잃었습니다. 철판이나 철골조는 휘어지고 집 주변 나무도 검게 탔습니다. 울진군 북면에서 시작된 이번 산불로 300여 명이 집을 잃었습니다. 울진 산불로 인한 경북 지역 전체 피해 규모는 금액으로 따지면 1,300억 원에 육박합니다. 공공시설 피해가 전체의 90%를 넘었는데 산림이 대부분으로 축구장 2만 6천 개 정도의 면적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사유시설 중에는 주택 326동이 불에 타고 축사와 하우스 피해도 많았습니다. 경북도는 이재민 주거대책 TF팀을 만들어 주민 지원책을 내놨습니다. 이재민들을 위해 임시조립주택을 1차 지원하는 한편 임시주택 지원 사업비 78억 원 가운데 국비 39억 원을 재해구호법에 근거해 지원해 줄 것을 정부에 요청했습니다.
219세대 중에 195세대가 임시조립주택을 신축을 희망하고 있고요. 그중에 60동을 먼저 계약을 해서 1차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135세대에 대해서는 향후 국비 지원을 받아서 신속하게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재해구호협회, 대한적십자사 등을 통해 470억 원가량의 성금이 모였다며 이 중 일부도 주택 신축에 쓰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밖에도 농협은 자체적으로 화재 피해를 입은 농가에 대한 피해 규모를 파악하는 한편 긴급 순회 수리반을 운영해 지원에 나섰습니다. 한편 경북도는 중앙재난피해합동조사단과 광역화재조사단 등의 현장 조사가 진행 중이라며 세부 피해 규모는 유동적이라고 밝혔습니다. 헬로TV 뉴스 박근수입니다.